샬롬. 아, 날씨가 너무 많이 춥지요. 아, 새봄을 시샘하는 완전 동장군. 아, 이제 이월 뭐, 아, 이제 요 한 주간 동안 사, 오일 엄청 추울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저희, 아, 농원에는 경기도 양주시입니다. 십칠 도. 그 다음에 아, 제가 세컨하우스에서 잤는데 십칠 도. 영상 십칠 도. 아, 안과 밖에 이렇게 온, 온도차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삼십사 도 차이가 나죠. 자, 십 일만 더 있으면 하우스, 그래서 경기 북부 지역이다 보니까 아, 이렇게 일찍 들어왔고 늦게까지 지금 열흘만 있으면 십일, 십이, 일, 이, 사 개월이 되는데, 아, 이렇습니다. 앞으로도 한 달은 좋기, 아, 이 안에 있어야 그 다음에 밖에 식목일 이즈음에나 나가야 안전하거든요. 아, 정말 어찌하오리까. 자, 금관아, 이 아이는 정말, 아, 효자입니다. 들어와, 꽃 피면서 들어와서 지금 사 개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이 와중에도 꽃핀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꽃핀 아이들만 위주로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베고니아입니다. 아, 하얀색이 어우, 추위에 강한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약해 보이는데, 아, 이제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베고니아 하얀 꽃. 아, 원체 추워서, 어, 이 밀레니엄 베리, 아, 상태가 지금 아주 아주 추워서 이러고 있죠. <laughs> 어쨌든 기온에 펴서 예뻤던 아이인데 지금 아주 바짝 웅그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냥 봐도 꽃인 듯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화초 양배추. 와, 여기 꽃대가 나오네요. 꽃대가. 아, 여기 안 잡히네. 자, 잡혔습니다. 여기 꽃몽오리가 잡히죠? 예. 아, 저는 양배추를 지금 오 년째 몸체가 있고, 이 아이들은 지금, 어, 삽목을 해서, 어, 지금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제가 몇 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아, 예뻐요. 꽃이 안 펴도 자체가 꽃처럼 이렇게 목질화해서 몇 개 한 다섯, 오 년 된 아이는 또 저쪽에 있습니다. 아, 양조, 어, 아니, 양배추, 화초 양배추입니다.
유리호프스가 <laughs> 드디어 피었네요. 아이고 예뻐라. 겨울꽃이에요. 이 아이들도 한여름에는 힘든데 아, 이렇게 선선해야 피는 유리호프스 피었습니다. 아직 꽃은 개화되지 않았지만 만병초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아, 꽃망울 많이 올라옵니다. 아, 이쪽에 뭐가 있을까요? 예, 저 아이들이 오 년 된 아이입니다. 양배추. 자, 이쪽에 돌아보면서 꽃핀 아이들만 잡아보겠습니다. 아, <laughs> 이 아이들이 안에 있어서 색깔은 안 이뻐졌지만, 아, 이들 이름 갯모밀. 예, 그래도 예쁩니다. 이 안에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아래 남쪽에서는 어, 월동이 되지만 여기서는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네, 이제 봄에 또, 아, 여기서 나온 씨를 바, 퍼뜨려서 그 다음에 아, 요런 아이들 이렇게 삽목을 해서 키워야지요. 제가 좋아하는 <laughs> 풀 같지만 예뻐하는 아이입니다. 하, 들어와서도 이렇게 심심치 않게 가우라죠. 가우라. 가우라 꽃입니다. 예, 잡혔습니다. 예. 바늘꽃. 그 다음에 아유, 아게라툼은 늦게 꽃을 펴서 제가 작년에 처음으로 어, 삼천 원짜리 세 포트, 네 포트 아니다. 아주 싸게 사갖고 얘네들 천, 천이백 원씩 산 아이들인데 월동이 안 되니까 다 이렇게, 그래서 겨울에 들여놔야 되는 그런 수고는 있지만 봄에 꽃을 사지 않으려면 저는 이 수고쯤이야. 아게라텀입니다. 피고 지고 아주 계속해서 아주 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아이들은 이제 줄기가 자란 아이들은 봄에 삽목을 해서, 예, 이렇게 키울 겁니다. 제라늄이죠. 아, 제라가 여기도 있고, 어, 빨간색, 여기 주황색, 꽃방에도 있지만 이 바깥에도, 어, 이렇게 있습니다. 제라들이. 아, 이 아이도 제라고요. 아, 아. 안에서는 같은 종인데 방 안에서는 하얗게 피고, 맞아요. 이 아이들이 햇빛을 많이 보면 이렇게 핑크핑크하답니다. 제라늄. 그 다음에 <laughs> 한 송이가 폈어도 임파첸스입니다. 음, 뭐냐, 오 년 된 카랑코 애들 이제 에, 꽃을 다 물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꽃대가 묵은둥이라 아주 꽃대들이 따글따글따글하게 아주 이제 곧 이어서 카랑코 애들이 꽃을 이제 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화입니다. 설화. 설화는 어, 지난번에도 설, 영상을 담았으니까 서른세 개, 사십삼 년 된 이렇게 설화가 있고요. 여기에서, 어, 이 줄기 가지를, 에, 나누어서 찢어서, 어, 서른세 개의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심어서 꽃을 아주, 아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쇼츠에 올렸죠. 나비시다레입니다. 이게 무슨 꽃이냐고. 와, 꽃이 피고 진 것도 이거 이상 많은데 꽃인심이 아주 아주 이렇게 나비꽃 가우라처럼 꽃은 아주 흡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늘어지는 수형하고 아주 특이하죠. 예. 어, 이 아이는 신, 신품종이라 이렇게 많이 시중에 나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아무튼 꽃이, 꽃이 져서 떨어진 아이들도 이거 두 배 이상 되는데 꽃이 정말 인심이 아 정말 후합니다. 그리고 꽃도 나비처럼 아주 예쁩니다. 나비 시다리입니다. 꽃기린이죠. 지금 외목대 모양을 하고 옆에서 순 나온 애들은 자꾸 따주고 있습니다. 왜? 이제 외목대 수형을 키우기 위해서 예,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더 목마가래 저쪽 가서 잡을 거고요. 음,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이 아이들은 피고 지고, 아유, 이 아이들도 처음 키우는데, 아, 벌레잡이입니다. 예. 아이, 참 예쁘네요. 또, 음, 이쪽에 초연초입니다. 어우, 좋은 초연초도 역시, 아, 이 다른 아이들 블루 핑크 애들 데려와야 되겠어요. 노란색만 있는데 아주 꽃 잘 피워주네요. 아주 건강합니다. 이 애들이 목질화돼서 이렇게, 아, 밑둥이 굵어지면서 늘어지면서 피면 또 예쁘거든요. 수형이. 다음은 왕 꽃기린, 슈퍼 꽃기린이라고 하죠. 이 아이가 분명히 약간 <laughs> 이렇게 진하지 않았는데 왜인지 이렇게 색깔이 진해졌습니다. 약간 핑크 아이보리 쪽이었는데 이렇게 진하게 된 이유를 저는 거름을 줘서일까요? 참 신기합니다. 어이, 건강하게 예쁘게 폈습니다. 레위시아가 아주 하얀색이 엄청 예쁘게 폈었는데 지금 먼저 핀 아이들은 지고 있습니다. 레위시아. 물론 이제 월동이 안 되니까 다 여 안에 들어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오래 키우니까 레위시아도 이렇게 멀어서, 아이고, 밑둥이 아주 이렇게 두껍게 되죠. 목질화되면서. 아유, 깨끗하고 예쁩니다. 아주 단아하니 레위시아입니다. 장미 철쭉입니다. 이 아이도 올해 처음 이제 저하고 어, 만났는데 꽃이 오래도 가고 개화기가 화기도 길고 꽃도 아주 따닥따닥따닥 아주 꽃인심도 좋습니다. 와, 와, 철쭉 중에 물론 월동이 안, 월동되는 아이들은 바깥에 있는데, 아, 이 아이들은 정말 장미 철쭉이에요. 장미 철쭉. 장미처럼 예쁘죠? <laughs> 예, 예쁩니다. 아, 이렇게 아주 <laughs> 설화가 삼십삼 개 항아리에서 한 스물다섯 개 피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어리 위에다 올려놔야 되는데 고개가 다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아, 사랑초예요. 사랑초. 이 아이들도 목사랑초예요. 자, 이렇게 목대가 목질화돼서, 자, 다른 애들은 사랑초가 여름에 어, 휴면에 들어가서 여름에 지상 부위가 없지만, 어, 이 아이는 목사랑초입니다. 자, 이렇게 설화가 계속 있고요. 아, 이제 목, 목마가렛 여기서 잡아보겠습니다. 아이고, 물 줄 때가 돼서 조금 시들었네요. 아, 이렇게 예쁩니다. 아, 물론 겨울에 피는 꽃들은 서늘해서 그런지 화기가 다 오래가네요. 아, 예쁩니다. 목사랑, 아, 목마가렛도 이 아이들도 제가, 그래서 이 아이들은 지금 옆에 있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목질화돼서 아주 이렇게 나무가 된 아이들이죠. 오 년 이상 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목마가렛이라고 하죠. 일반 마가렛도 있는데 목마가렛 이렇게 나무가 됐습니다. 아, 이 아이들이 지고 나면 또 옆에서 이 꽃대가 다 물고 있으니까 한참 뭐 봄이 되도록 볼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저는 삽목을 하면 이렇게 삽목이 잘 돼서 이렇게 한번 사면은 계속해서 키우는 기술이 있습니다. <laughs> 자, 이쪽에서 꽃핀 아이들만 보겠습니다. 이제 동백꽃 이렇게 꽃대 이렇게 물고 있죠. 이것도 있고 뒤에 꽃 이제 아직 꽃은 안 폈지만, 자, 그 다음에 돌아서 아, 예. 겨울꽃 시클라멘이 있습니다. 시클라멘, 이게 하얀색 러블러블 흰색 있죠? 예. 옆에는 아이고 정말 티보치나, 아이고 내가 네게 귀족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laughs> 꽃이 얼큰이고요. 요렇게 하나 딱 피면 하루 피고 진답니다. 글쎄. 아유, 그러니 몸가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술이 참 특이하게도, 아, 제가 떠나요. <laughs> 이렇게 한 송이만 딱 펴서, 근데 피고 지고 이거 다 진 이제 씨방인들이고요. 또 여기 있으면 또 다른 애들이 또 꽃볼이 형성이 돼서 또 피고, 아, 참 색감이 정말 아주 고급진 아이입니다. 티보치나. 물론 월동은 안 됩니다. 아, 이 아이들은 뭐 작년에도 이렇게 늦게 이 안에서 꽃이 피는데 선인장인데 이 아이 이름을 모르겠어요. 뻥뻥 터질 것 같죠? 아주 금방. 아, 개나리. 아, 취소. 아카시아입니다. 노란 아카시아. 해마다 구종 지나면 이렇게 위에 나무 수형이 좀 <laughs> 엉성하지요. 근데 꽃은 이맘때쯤 꽃을 참 이렇게 아주 귀하게 볼 수 있는 노랑 아카시아입니다. 아, 정말 <laughs> 어, 멋진 아이예요. 한겨울에 이렇게 우리에게 노란 꽃을 봄을 맞을 준비를 하라고 이렇게 수영, 나무 수형이 아무튼 <laughs> 좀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정말 색감도 진하고, 아, 그냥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죠. 예, 밝은 색이니까 노란 아카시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우스에 들어온 지 약 사 개월 된 아이들, 어, 상태를 보면서 이렇게.
이 하우스 안에서 꽃이 피어있는 아이들을 한번 오늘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마지막 추위일 것 같습니다. 뭐 이월 달도 짧지만 음, 이 추위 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제 봄 소식이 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늘 평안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평생 샬롬.